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교남 김용만입니다. 자, 유튜브 교남연서회 채널에서 흥복사단비에 이어서 행서 왕희지 집자 성교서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 우선 다른 영상과 같이 네 자를 쓰고 설명을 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자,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써봤는데요. 보통 제가 다른 영상에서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 처음에 행서를 이제 해서를 끝내고 행서로 넘어올 때 집자 성교서를 가장 먼저 배우는 게 정설로 돼 있죠. 그런데 물론 제 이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은 글자 그대로 집자를 해놓은 글씨이기 때문에 그 원자의 흐름이나 이런 게 좀 인위적인 게 많다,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 그래서 이제 흥복사단비를 한번 공부하신 분들은 조금 더 쉬울 거라고 생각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너무 그 글씨 자체가 좀 경직된 느낌이 있다. 집자를 해놨기 때문에 그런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그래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육필의 맛을 낼 수 있는 쪽으로 흐름을 좀 타면서 임서를 하시면은 훨씬 더 자연스러운 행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다 알아볼까요?
항상 행선을 쓰기 전에 그 해서로 자형을 지금 현재 우리가 쓰고 있는 그런 해서체의 자형을 한 번씩 인식을 하고 그 다음에 행서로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를 찾아 나가는 방법 좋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와서 끊어져 있잖아요. 그런데 이건 흥복사담에서 계속 하던 거의 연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방향이 이렇게 넘어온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오죠, 붓이. 이렇게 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랬을 때 위치가 왼쪽이 짧고 오른쪽이 길죠. 여기서도 바로 끝내는 게 아니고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넘어간다 그랬어요. 이 방향으로. 그렇죠? 그래서 세워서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왼쪽 오른쪽 각도 이렇게 해서 균형을 잡으면은 정확한 구도가 이루어지겠죠. 두 번째 당자 이렇게 찍고, 자, 이건 한 번에 했죠. 강약, 여기서 다시 이렇게 왔어요. 그럴 때 이 각도를 주의하셔야 돼요. 각도가 너무 넓어지면은 오른쪽에 들어갈 공간이 좁아진다. 그렇게 되면은 한쪽으로 많이 빠져나간 그런 현상이 벌어지겠죠. 그래서 중심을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오른쪽으로 너무 안 나가죠. 이 각도대로 이렇게 이루어진다 보시면 돼요. 좌우가. 여기서도 바로 끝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연결성 있게, 그렇죠? 이쪽에서 물론 맥락은 없습니다. 이렇게 쓰면은 양쪽으로 균형 잡힌 글씨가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 넓어지고 이쪽은 좁아지고. 3자를 보겠습니다. 보통 석잠자를 쓸 때 이렇게 해서 살짝 올라가게 하죠. 앙. 여기서는 살짝 맥락을 있는 게 보입니다. 이렇게 연결해서 이렇게 썼다고 보셔도 되죠. 그랬을 때 올라가고 수평이고 살짝 내려온 듯하게 쓰시는 게 뭐 석삼자를 쓸 때 기본이라고 보시면 돼요. 앙평부의 법칙을 잘 맞춰 쓴다. 그랬을 때 이제 형임을 할 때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살짝 요렇게 살짝 그렸습니다. 이건 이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런 느낌의 획이죠. 근데 이제 내가 쓸 때는 좀 이렇게 딱딱 떨어진 느낌보다도 이렇게 와서 이렇게 맥락을 살짝 달려서 달게끔 생기게끔 쓰는 게 훨씬 더 행서스럽다. 그 다음에 이제 장자 보겠습니다. 보통 그 원래 자를 한번 보시면 금세 알 수 있죠. 많이 좀 복잡하죠. 이쪽에다 써보겠습니다. 자, 초두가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가 이런 모양으로 들어오고 안에가 신하신자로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여기서 갈고리 나오고 비침하고 점으로 찍혀진 이런 형태를 보이죠. 근데 여기서 이제 생략된 부분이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해서에서는 이렇게 나란히 올라가지만은 여기서는 초두가 격이 좀 깨졌죠. 이렇게 해서 자, 딱 단절돼 있지만은 여기서 연결성 있게 쓰는 것도 좋겠죠. 그 다음에 이거보다 해서에서는 오른쪽이 더 올라갔지만은 내려오게 써졌습니다. 이렇게 와서 이렇게 연결된다 보시면 돼요. 그런데 여기서 쓸 때 필손을 어떻게 쓰냐, 이렇게 왔다가 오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는 이렇게 온 상태에서 이쪽으로 오는 게, 그리고 한 일자를 긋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타고 들어온다고 보는 게 더 맞을 겁니다. 그랬을 때 이제 여기서 신하신자에서 그 놓칠 수 있는 부분이 획이 몇 개냐, 하나 둘, 자 하나 둘 셋 네 개로 되죠. 하나 둘 셋 넷. 근데 여기서 이제 조금 이따 설명드릴게요. 그러고 나서 이쪽까지 이렇게 내려오죠. 그리고 여기서도 그냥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와서 찍으시면 돼요. 그러면은 흐름이 훨씬 더 자연스럽게 날 수가 있다고 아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안에 시나 신자에서 특히 이제 행초할 때 많이 강조 드린다고 그랬죠. 획과 맥락의 구별을 정확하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내려오면 이건 획이죠. 여기까지 획이죠. 이것도 획이죠. 이렇게 이루어져야 돼. 근데 중간에 이 부분이 획인 부분이, 자, 요 기준으로 봤을 때 이 가로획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럼 이 부분이 획이잖아요. 여기도 획이죠. 이런 부분을 좀 정확하게 구사하는 연습을 하시면 훨씬 더 반듯한 글씨가 될 것 같아요. 이제 쓰여진 것만 이제 비문을 가지고 봤을 때 이렇게 잘못하면 이 부분이 너무 가늘어져 가지고 자칫 맥락으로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한 번 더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전체적으로 시작을 하면서 한 번 더 정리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집자성교서는 좀 많이 좀 인위적인 글자들이 많다. 그래서 한 번 더 재해석을 하는 그런 그 과정이 필요하지 않나 싶고요. 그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게 흐름이라고 그랬습니다. 흐름. 자, 지금 여기서 설명드렸듯이 이렇게 붓이 가는 길이 다 항로가 있듯이 정해진다. 여기서도 물론 끊어졌지만은, 다시 한번 여기 해볼까요? 끊어졌지만은 이렇게 연결해서 이렇게 연결성 있게 쓰시는 것도 괜찮다. 그러면 훨씬 더 이 전체적인 조형은 이대로 맞추지만은 흐름 자체는 조금 변화를 줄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임서 부분은 쓰는 사람, 그러니까는 그 임서자에 따라서 해석을 조금씩 달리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개성 있는 글씨가 표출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이제 앞으로는 이제 이거 말고도 안진경 글씨 중에 이제 쟁자위 같은 거 뭐 여러 가지 많겠죠. 그래서 하나하나 좀 그 유튜브 채널의 좀 다양성을 좀 더 가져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끝까지 이제 영상 이제 이걸로 마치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지속적인 관심과 시청하시는 거 거듭 부탁드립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